알로하, 하와이의 방미입니다. 미국이 정말 큰일 났습니다. 살기도 너무너무 힘들어지고 있는데 아직 경기 침체라는 것도 늦어지고 있고요. 경기 침체가 오면 여러분 아시죠? 금융은행들이 얼마나 많이 망할지 모르겠고요. 거기다가 기업들 도산에 일자리가 없어지죠. 그런 미국이 지금 총기 사고, 비싼 집값에 더 이상은 못 버티겠다 하고요. 전부들 다른 곳으로 이주를 한다고 합니다. 그나마도 유럽 중에 복지와 치안 좋은 유럽의 이주가 급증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곳이 어딘가 하냐면은 여러분들에게 여러 번 말씀 제가 드렸던 포르투갈. 포르투갈 내 미국인 10년 새에 자그마치 3.5배가 늘어났다고 합니다. 유럽에서는 흑인이라고 총에 맞을까 걱정하는 일은 없지요. 지난해 포르투갈로 이주한 아프리카계 미국인 스탠리, 실비아 존슨 부부가 영국 시사 매체 이코노미스트에게 한 말입니다. 각각 심리학자 그리고 변호사로 고학력자인 이 두 부부는 미국의 인종 갈등과 차별 때문에 아이들을 데리고 유럽으로 이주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심리학자고 한 분은 변호사인데 고학력자, 대단한 연봉을 가지고 있고요. 그런데 미국이 위험하고 총과 강도, 여러 살기 힘들어지는 물가 이런 것으로 이 고학력자들이 이주를 한다. 굉장히 지켜봐야 되는 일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주를 특히 2020년 백인 경찰의 목 조르기에 숨진 흑인 조지 플로이드 사태가 결정적이었다고 털어놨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코노미스트는 존슨 부부처럼 탈 아메리카를 선택해 유럽으로 건너온 미국인이 급증했다고 진단했습니다. 정치 경제적 양극화, 인종 갈등, 총기 사건 등으로 아메리칸 드림이 무너지고 있는 데다 미국보다 경쟁 강도가 낮고 긴 휴가가 보장된 유럽의 근무 환경, 상대적으로 저렴한 집값과 생활비, 우수한 복지 제도 등에 만족하는 사람이 많다고 분석을 했습니다. 돈도 돈이지만 이제는 살기 좋은 곳, 총기, 강도, 인종차별, 양극화, 정치 이런 거에 이제 골머리를 앓기 시작했다라는 미국인 부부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국의 근로자의 주 평균 근무 시간은 최소 35시간이고요. 반면에 유럽 근로자의 평균은 30시간, 네덜란드 같은 경우는 27시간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프랑스 등에서는요, 여름 휴가만 한 달을 넘게 쓰는 근로자도 많다고 하는데요. 뉴욕, 샌프란시스코, 로스앤젤레스 등 미국 대도시의 비싼 집값이나 생활비와 비교하면 어지간한 유럽 대도시의 집값과 생활비 또한 미국보다 저렴한 편이라고 합니다. 네덜란드의 미국계 민간 교류재단 존 애덤스 연구소 측은요, 미국인들은 네덜란드의 워라밸에서 크게 만족하고 있다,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웬만한 곳에서 영어가 통하는 점도 많은 미국인들이 매력적으로 느끼는 요소이기도 합니다. 사실 해외에 나와 보면은 제일 중요한 것이 돈도 중요하지만은 경제적인 거요. 언어, 영어가 소통이 된다고 하니까 이런 것이 미국인들에게 또 매력적으로 와 닿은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국가별로는 유럽 내에서도 생활비가 싸고 문화유산이 풍부한 것으로 유명한 포르투갈이 특히 인기라고 하네요. 아무래도 유럽 내에서도 외곽으로 이렇게 하와이처럼 섬 안에 외지에 있는 곳은 아니지만은 뭔가 타고 들어와야 되는 외진 곳에 자리해 있는 포르투갈. 그리고 앞에는 전면이 지중해의 어떤 아름다운 바다와 비치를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좋아하는 음식, 건강한 샐러드와 피시, 생선을 먹을 수 있고요. 오일 좋죠, 건강에. 그런 것들을 올리브도 먹을 수 있고 마음대로 먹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아마도 인기이지 않나. 먹는 거, 사는 거, 생활비 이런 것들이 아마도 미국인들한테 좋은 점수를 받은 것 같습니다. 2013년 포르투갈에 거주하는 미국인은요, 2,800명에 불과했지만 현재는 약 3.5배인 9,800명까지 늘었다고 합니다. 2008년 세계 경제위기, 그리고 2010년에서 2011년 남유럽 경제위기 등을 겪은 포르투갈은 경기 부양을 위해 월 소득이 1,100유로, 우리나라 돈으로 157만 원만 넘으면 외국인에게도 거주 비자를 발급해주는, 이것까지 거주할 수 있는 비자를 발급해주는 아주 쉬운, 이게 미국 같은 경우는 거주할 수 있는 비자 따기가 하늘에서 별을 잡아야 되고요. 영주권까지 가는데도 어마어마하게 청춘을 버려야 되고요. 시민권까지는 영주권 따고 몇 년 또 이렇게 가야 되고 정말 힘듭니다.
그래서 비자, 체류하는 비자, 그리고 영주권까지 가는데 약 못 잡아도 10년에서 어떤 분들은 18년까지도 가는데요. 그래서 영주권에 깊이 들어가지 말라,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기도 합니다. 미국에 들어가지 말라는 얘기인가? 네, 죄송합니다. 157만 원만 넘어도 외국인들에게 거주 비자를 발급해주는 외국인 유치에 적극 나서기도 했다고 하네요. 여기에 이웃인 바로 옆이죠. 스페인에 거주하는 미국인 또한 2만 명이나 되고요. 3만 4천 명으로 최근에는 증가했다고 합니다. 와우. 영어가 통한다라는 네덜란드 역시 15,500명에서요. 최근에는 2만 4천 명까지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미국인들이 살기 좋은 유럽으로 떠나는 이유에 대해서 여러 번 말씀드렸고요. 계속해서는 미국이 왜 이렇게 위험해지는가에 대해서 방미TV에서 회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샌프란시스코, 제가 아무래도 차터리에게 당했을 때가 아마 최고점을 달리던 그런 시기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가졌는데 제 말이 적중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후에 어떻게 됐는지 신문에 난 그대로 지금은 IT, 실리콘밸리도 전부 이사를 하고요. 샌프란시스코 다운타운 중간 최고점에 있는 노스톤이라는 백화점도 문을 닫았습니다. 왜? 떼강도들이 지금 들어와서 차토리에서 자신감을 가진 완전 떼강도로 변신한 이 미국인들, 흑인들을 비롯한 남미 할 거 없이 떼로 다니면서 지금 구찌, 루비통 뭐 할 거 없이 백화점을 털어서 가고요. 보석상은 90만 불씩 털렸다는 내용도 있습니다. 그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지요. 명품숍과 보석상 등 주요 타켓이고요. 그곳이 바로 오렌지 카운티 바로 옆에 있는 얼바인. 한국 분들이 가장 사랑하는 곳인가요? 왜냐하면 그 서울에 있으면 아는 게 얼바인밖에 없는지 <laughs> 좀 제가 듣기 싫어하고 있습니다. 얼바인, 얼바인, 제발 얼바인 잘 사는 곳인 줄 알았는데 잘 들으세요. 3인조 강도 90만여 달러 털렸다. 거기다가 또 잘 사는 지역이 있습니다. 산타모니카에서 매우 매우 가까운 센츄리 시티. 예, 여기 백화점 어마어마한 백화점들이 많이 있고 이런 곳인데요. 여기 구찌 매장도 피해를 봤다고 떼강도가 들어와가지고 블루밍데일스 입구에 이제는 무장 경비원들이 떼로 서 있다고 합니다. <laughs> 이거 어떻게 사냐. 아우, 나 이제 내년에 지금 LA 가려고 그랬는데 나 지금 동남아로 가야 되나. <laughs> 자, 남가주 곳곳의 명품숍, 보석상 등 럭셔리 상점을 타켓으로 한 떼강도들이 기승을 부리고 있다. 떼강도들은 둔기를 이용해 과감해졌어요. 유리창과 진열장을 마구 부수고요. 순식간에 상품을 털어 달아나며 업주와 주민들을 공포에 떨고 하고 있는데요.
한낮에 오렌지 카운티 어바인 파크 플레이스 잘 알죠? 제가 아주 화려하고 멋진 곳입니다. 쇼핑센터 내 보석상에 자그마치 3인조 복면 강도가 침입해 진열장을 쇠망치로 부시고 90여 달러 어치를 보석을 훔쳐 대기하고 있던 차량을 타고 영화를 보는 듯 했겠군요. 도주했다고 합니다. 이 경찰은 뭐 하냐면요. 제가 한번 털려보니까 아, 오라 그러더니 주소 얘기하고 이거 어떻게 하냐, 너 돈 찾을 수 있냐, 이거 몰라 몰라. LA 잘 가서 있고 내가 너한테 소식 전해줄게. 깜깜무소식이죠. 참 대단히 나쁜 놈들입니다. 사실 경찰이 뭐 하는 건데 니네들. 응? 잡을 수가 없는 거죠. 한심한 것들이에요. 사실 뭘 하는지도 모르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LA 와서 보니까 지금 1년 후 2년이 됐나요? 샌프란시스코는 걸레 쪽지가 지금 되고 있는 거죠. 다들 백화점이고 뭐 모든 산업들이 다 그냥 무섭다고 다 뛰쳐나오고, 이제 우리가 잘 아는 디트로이트의 미국, 예, 거긴 뭐 자동차가 굉장히 좋은 차들이 뭐 만들어내는 곳이었는데 나중에는 마약을 하고 강도짓을 하고 여자들을 추행하고 이러면서 망한 시리지 않습니까? 바로 이제 두 번째 샌프란시스코가 그렇게 지금 될 것이다가 아니고 됐고요. 세 번째는 이제 LA인가. 아, 네. 한번 지켜봐야 되지 않나 합니다. 잘 사는 곳을 마구잡이로 털고 다니는 것은 그만큼 자신감도 있고요. 경찰 알기를 개똥으로 알고 지금 다니는 것입니다. 얘네들 굉장히 많은 벌칙을 올려서요. 이제 깜빵에 집어넣으면 나오지 못하게 해야 되는데 아마도 얼마 전 몇 년 전에 굉장히 약해진 법률을 악용을 해서 얘네들이 이런 식으로 지금 가고 있다라는, 빨리 하루라도 미국은 이거 치안 제대로 잡지 않으면 방미도 LA 갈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 훔쳐갈 때 그럼 매장 안에 누가 있어요? 손님 2명, 그리고 업주와 사업 파트너 종업원을 비롯해 5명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전부 이렇게 하죠. 총을 쌀 것 같이 이렇게 하고 엎드려, lie down, 다 바닥에 한 다음에 못 보게 한 다음에 지들은 싹 쓸어서 가는 거죠. 그래서 곧바로 상황을 파악하고 바닥에 엎드린 뒤 경찰은 검정색 마스크를 쓴 3명의 흑인 용의자 업소에 침입했다고 이제 띵띵띵띵 울리면서 이제 듣고 이제 갔죠. 벌써 다 사라졌죠. 이게 경찰입니다. 이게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예? 이 사건에 앞서 한 번 더 발생한 얼바인 스펙트럼 몰 안에 또 K 주얼러 강도 사건 용의자를 체포한 지 9일 만에 또 이렇게 이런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지면서 치안이 이게 어떻게 된 건가? 이게 과연 얼바인 안전한 도시 맞니? 얼바인의 명성에 오점을 남긴 거에 대해 이제 주민들이 어떻게 나올지, 뭐 어떻게 뭐 나올 수도 없죠. 뭐 그게 그거니까 다들 나와. 이제 얼바인 얼바인, 아우 그만 좀 해. 그냥 브로커들이 이거 아유 집 팔아먹기 좋은 곳이야. 얼바인밖에 모르니까. 얼바인밖에 몰라. 그래서 문제야. 참 좋은 데 많은데. 명품샵도 떼강도들의 표적이 되기는 마찬가지죠. 같은 날 센츄리 시티 웨스트필드 쇼핑몰, 제가 잘 아는 곳이고요. 자주 제가 놀러 갑니다. 아우, 내가 없을 때 이런 일이 벌어져서 다행이네. 내 구찌 매장에도 또 한 무리의 떼강도가 들이닥쳐 명품 가방 여러 개를 훔쳐 달아났다고 합니다. 그냥 이제 눈만 뜨면 그냥 문만 열면 그냥 쫙 들어가 총으로 빨리 lie down 한 다음에 엎드리면 부르르 빼가는 겁니다. 경찰은 이 사건에 9명의 용의자가 연관된 것으로 파악하고 있다. 파악했으면 빨리 잡아놓. 우리한테 보여달라고 빨리. 어떻게 되는 건지. 깜깜무소식이잖아 너희들은. 구찌 경우 얼마 전 샌프란시스코 매장에서 떼강도가 침입해 물건을 강탈했었다. 아, 이미 한 번 또 이런 일이 있었군요. 지난 4월에는 웨스트우드 지역에서도 또 떼강도가 출몰을 했다고 합니다. 이들은 불과 1시간 만에 5개 레스토랑의 유리창을 깨고요. 금품을 훔쳐 유유히, 유유라는 건 이제 식당 아니니까 이제 거기서 스테이크 구워 먹고 이제 그건 아니겠죠. 달아나는 그런 대담함을 보였다고 합니다. 이들 식당 중에는요, 최근에만 5번째 피해를 <laughs> 당한 곳도 있습니다. 아니, 멍청한 거 아니야. 내가 볼 때 이렇게 5번씩 당하는 경우에는요, 제 예측이 빠른가 하죠? 그 안에 직원 중에 랄랄라가 있지 않을까. LA를 비롯 전국 주요 도시들이 떼강도로 인해 골머리를 앓고 있다. 최근 몇 년 사이에 범죄 건수는 크게 늘었지만 뚜렷한 치안 대책은 나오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다. 미국의 보석상 연합회에 따르면요, 지난 1년 동안 보석상 대납 떼강도 사건은 77%나 치솟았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다 보니까 경비를 크게 강화해야 되니까 사람을 더 써야죠. 비즈니스 하기 힘들어지네요. 거기다 치안이 불안한 지역의 매장은 아예 문을 닫아버리는 기업도 생겨났다. 아, 일자리도 다 끊어지고 주인도 지금 뭐 다른 나라로 이제 포르투갈로 가야 되겠네. 자, 거기다 글렌데일, 제가 잘 아는 곳이고 살았던 곳입니다. 네, 언제 살았냐면요. 20년. 갤러리아 쇼핑몰의 블루밍데일스 백화점, 제가 자주 가는, 저는 하와이에서 자주 가죠. 입구에 3분의 1을 폴리스 라인으로 막아놓고 <laughs> 재밌네요. 구경하고 싶네요. 경찰들이 쭉 무장을 하고 서 있다는 내용이죠.
왜? 물건을 지켜야죠. 백화점 매장 안에는 루비똥을 비롯한 명품숍 여러 곳이 영업 중입니다. 네, 거기 어마어마한 명품을 비롯한 여러 고가 물건들이 많이 있는 곳입니다. 글렌데일 상당히 사람들이 좋아하는 곳입니다. 백화점 측은요, 쇼핑객들의 불편함을 모르는 것은 아니지만 언제 어디서 떼강도가 들이닥칠 줄 모르는 상황에서 우리도 살아가야 한다. 명품이니 뭐니 보석 다 뺏기고 나면 망하기 때문에 우리도 살아야 된다. 이해해 주세요. 라고 고육지책을 밝혔다고 합니다. 지금의 미국 상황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마할로.